코봉핑카. 코봉핑카. <laughs>
자, 천천히 내려가. 아빠 따라갈 테니까 알았지? 턴 잡고 연습해보고. 허리 아파? 이쪽으로 와. 아니, 팔 어때? 부서졌을 수도 있어. 항상 조심해야 돼. 턴을 되게 잘한다. 그래서 턴, 팔 해봐봐. 아파 안 아파? 이렇게 찝으면 아파. 쾅 찝었어. 상황 잘 봐야 돼. 옆으로 빼자. 그렇지. 아이고, 자세를 다 잘하네. 완벽하다. 그렇지. 쭉 내려가 다시 더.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그래, 넘어질 때도 그렇게 넘어지는 거야. 속도가 안 나면 잘 안 되지. 아빠도 멈췄다. 잘했어. 앞으로 쭉 가고 다시 턴. 그렇지. 그렇지. 쭉 내려가면 되겠다. <laughs> 잘한다. 나이스. 계속 가는 거야. 나이스. 잘했어.
잘했죠?
아빠도 한번 제기도 넘어졌다 지금. 이거 봐봐.
까불 때 알아봤다 내가. 아무도 없다. 저 턴도 해봐. 그렇지. 그렇지. 하나. 오, 나이스. 아이고. 겁먹을 필요가 없어. 속도가 빨라서 겁을 먹었다.
겁먹은 게 아니라 균형이 못 잡.
그랬어?
잘 됐는데.
아주 잘했어. 그거 되게 잘 탄 거야. 그렇지. 몸이 뒤로 가 있다. 몸이 뒤로 가 있어서 이렇게 넘어지는 거야. 앞으로 가야 돼. 잘했어.
사람이랑 거기까지
그러니까. 아이고, 잘했어.
세웠어.
잘했어. 몸을 그렇지. 또 계속 가는 거야. 멈추지 말고. 그렇지. 아이고, 너무 빨랐다. 잘했다. 그렇게. 와, 아빠 넘어져. 아빠도 같이 넘어졌다. 아빠도 넘어졌다. 걸려갖고. 아이고, 빨라서 그렇다. 그렇지. 쭉 가고 다시 피고 무릎을 살짝. 그렇지. 또 쭉 가는 거야. 속도 더 내야지. 그렇지. 완벽. 쭉 가야 돼. 속도가 나야지 안 넘어진다. 옳지. 오, 나이스. 오, 대박, 대박, 대박. 연속 몇 번이야 지금. 와우, 장난 아니다. 자, 자세가 조금 뒤로 간다. 옳지. 이제 평평해서 잘 하기 어려울 거야. 와, 대박. 쭉 재밌게 타고 가.
몸이 뒤로 가서 그래. 그렇지. 잘했어. 이번에 잘했어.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눈이 많았네. 자, 이제 재밌게 타고 내려가. 사람들 없다. 사람들 없다. 타고 내려가. 그렇지. 그렇지. 완벽했다, 이번에. 그렇게 빨리 타고 내려가는 거야. 와, 대박. 그렇지. 속도도 조금 줄이고. 옳지. 겁먹지 말고 아주 잘하고 있어. 겁먹지 말고 잘했어. 몸이 또 뒤로 간다. 몸이 뒤로 간다. 잘했어. 몸이 아주 잘했어. 그렇지. 그렇지. 와, 이제 멈추네, 알아서. 알아서 딱 브레이크도 딱 세우네.
오빠, 나 이제 영상 보면 S자로 될까?
어?
영상 보면 S자로 갈까?
어, 진짜 됐지. 벌써 몇 개 찍었어. 야, 이거. 오, 이제 안 넘어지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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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제 알아서 멈추네. 안 넘어지고 멈추네. 그렇지. 자꾸 뒤로 그것만 자세 교정하면 되겠다.
만 잘하면 될 것 같아.
오, 멈추네. 네가 딱 부딪힐 거니까 탁 멈추네. 자세만 약간 앞으로 하면 되겠다. 완벽하다. 더 이상 뭐 할 게 없다. 항상 조심히 내려가. 그렇지. 크게 돌아 항상 좋다. 몸에 힘 빼고 잘 탄다. 옳지. 나이스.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 여기는 멈춘다. 오른쪽으로 더 가. 여기. 와, 좋다. 나이스. 나이스. 이제 속도 조금 해도 되겠다. 평지다. 빠르게 가도 되겠다. 재밌게 타봐. 야, 몸이 약간 뒤로 간다. 뒤로 빠진다. 그렇지. 그렇지. 몸이 뒤로 간다. 뒤로. 자, 몸이 뒤로 갑니다. 좋았어. 좋다. 그렇지. 몸, 무릎 구부리고 잘했어. 자, 왼쪽 편으로 해서 멈추자. 저쪽 왼쪽으로.
후! 자, 파이팅! 아이고, 마지막에 넘어졌. 파이팅! 아, 안 돼! 우와! 우와! 몸이 뒤로 가 있다. 잠가, 잠가. 아, 일자로 계속 가. 차 온다. 조심. 왼쪽으로. 그렇지, 조금 쭉 가. 다시 오른쪽으로. 나이스. 눈이 너무 많다. 아하, 여기지. 천천히. 자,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으로 쭉 가. 그래야지 안 멈춘다. 응. 오른쪽으로 가야 돼. 그렇지. 마지막이다. 아, 점프. <laughs> 마지막 구간이다. 이제 다리 힘이 풀려서 그래. 아까 일자로 내려갔던 애. 그래, 그래 가면 죽어. 죽어. 자, 마지막, 자, 멋있게 쫙쫙 턴 해봐. 마지막에 다시 영상 안 가고 그러니까 자신있게 턴. 멋있는 턴 해봐. <laughs> 엄마 넘어졌구나. 넘어진다 그러다. 이야, 그렇지. 그렇게 브레이크 세우는 거야. 아우, 아파도 발이 너무 아프다. 힘들지, 이제 끝. 엄마도 끝.